할렐루야. 칠월 팔일 목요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야고보서는 신약의 잠언이다, 그런 말씀을 보통 하고 있지요. 그 내용이 직설적이고 또 우리의 그런 신앙이 단순히 마음으로 믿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행동으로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 구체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구약의 그런 잠언과 신약의 그런 시편의 그런 차이점을 생각을 한다면 구약은 개인의 그런 삶에 초점을 맞춰져 있습니다. 신앙을 가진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지혜롭게 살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야고보서는 개인의 그런 신앙보다 조금 더 공동체, 교회적인 그런 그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럴 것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를 계속 담임하고 있었고 목회하는 그런 가운데 세계 교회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교회에 대한 그런 생각이 더 강하게 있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세계 교회를 바라볼 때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교회를 바라보면 어떤 그런 소망을 풍성히 가지고 있었을까요? 우리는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초대교회는 참 아름다웠다. 예수님 당시에 그런 교회는 아름다웠고 지금 교회는 좀 타락했다. 지금 교회는 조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우리 야고보 사도의 그런 눈을 통해서 당시의 그런 교회의 그런 그 모습을 보면 우리는 굉장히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어, 초대교회는 굉장히 아름다웠을 것으로, 신앙이 순수하고 순결하고 열정을 가지면서 어, 교회를 세웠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실제 그런 교회의 그런 그 모습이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오늘날과 비슷하게 문제가 많이 있었고 또 타락한 그런 그 모습도 굉장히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그런 것, 그런 것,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일 절을 한번 볼까요? 무엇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싸움이나 분쟁이 일어납니까? 어, 초대교회는 재산도 공유하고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이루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의 그런 삶 가운데서는 싸움이나 분쟁이 많이 일어났다는 것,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체들 안에서 싸우고 있는 육신, 육신의 욕심 때문에 욕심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까? 삶의 그런 욕심을 가지고, 욕심을 가지고 서로 싸우는 그런 그 모습이 초대교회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 욕심을 가지고 싸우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계속 야고보 사도는 신앙의 그런 삶을 인도하지요. 여러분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을 하고 탐내어도 갖지 못하면 다투고 싸웁니다. 와, 이 싸우는 그런 모습이 뭐 살인하는 그런 모습으로 다투고 계속 싸우는 그런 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의 그런 비밀을 정확히 이야기합니다. 신앙의 비밀을 이야기하면서 그 욕심을 내고 그렇게 열심히 또 뭐 기도 생활까지 해도 그래도 자기 그런 욕심의 근거를 두고 자기 그런 기쁨의 근거를 둔다면 그러면 얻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교회 와서 막 욕심내고 싸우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 그런 모습이 마치 간음하는 그런 모습 같다는 거예요. 누구와 간음합니까? 세상과 간음하는 거죠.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뭐 세상과 그냥 벗을 해가지고 그렇게 막 어? 욕심도 내고 자기 그런 쾌락만 막 추구하고 이런 삶이 있다는 거예요. 사절에서 나타나죠? 간음하는 사람들이요, 세상과 벗함이 하나님과 등지는 일임을 알지 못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초대교회, 그것도 뭐 완전 제일 세대 교회 아닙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예루살렘 그런 초대교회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기대하는데 실제 그런 야고보 사도의 그런 그 권면을 보면 어, 이 교회도 굉장히 문제가 많았구나. 참 어려움이 많았고 교회 안에서도 타락된 그런 그 모습 때문에 괴로움과 또 분쟁과 싸움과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구나 하는 그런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분명히 초대교회에서도 그렇게 싸움이 있고 욕심을 부리고 쾌락을 추구하고 세상과 벗해서 이게 막 간음하는 그런 그 모습처럼 나타나는 그런, 그런 모습이 명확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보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초대교회와 우리 교회과, 교회까지 이어지는 그런 이천 년의 그런 역사를 생각해 볼 때 이 초대교회는 결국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어떻게 그 다음 세대에 영향을 주었습니까? 우리가 교회의 그런 역사를 바라보면 이 초대교회가 분명히 약한 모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그런 능력을 나타내면서 교회는 결국 세계 만방에 퍼졌고 마치 로마가 세계를 지배했지만 그 로마를 교회가 지배한 것처럼 그렇게 세상은 변화됐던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의 그런 교회는 우뚝 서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나타냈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것은 뭐 사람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교회는 계속 교회의 그런 현실을 바라보면 항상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납니다. 너무 소망스러운 그런 모습과 사실은 또 너무 절망적인 그런 모습이 함께 나타나는 것이죠. 이것은 초대교회나 오늘날의 교회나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바라보면 절망스러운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많죠.
야, 이게 교회야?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단순히 그냥 어떤 기관이 아니라 사람으로 구성된 그런 모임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회는 항상 항상 절망적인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왜요? 죄인들이 그대로 교회에 나왔으니까, 죄인들이 모여 있으니까, 죄인들이 나와서 예배하고 있으니까 이 죄의 그런 그 모습이 항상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뭐 욕심도 나고 시기하고 다투고 분쟁하고 심지어는 살인하는 그런 문제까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 소망이 있는 것은 교회의 그런 주인이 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모여도 교회의 그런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설립하셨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영께서, 성령께서 친히 교회를 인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인의 모습을 변화시키며 우리 가운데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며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스스로 세워가신다는 거예요. 이 죄인과 씨름하면서 예수님이 정말로 이 교회를 세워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늘 현상을 보면 늘 너무나 약한데 실제로 그 결과를 보면 하나님의 교회는 계속 복음의 그런 역사를 계속 펼쳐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다시 교회의 그런 주인을 바라보면서 교회의 그런 핵심적인 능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로 나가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겠지요. 야고보 사도는 이것을 뭐 너무 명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세상의 그런 교회의 그런 그 모습의 그런 현실을 정확히 지적하면서도 계속 권면을 끊이지 않죠. 팔 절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죠. 십 절 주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죄인도 있고 욕심내는 사람도 있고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도 있고 싸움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그런 권면을 들으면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그런 그 마음을 품은 사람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나를 낮추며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하나님의 능력을 교회 안에도 풍성히 나타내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다짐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현상을 본다는 것은 그냥 사람을 자꾸 보는 거예요. 사람의 그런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절망하고 맙니다. 와, 이게 교회야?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다음 세대에 소망을 주면 믿음을 전수할 수, 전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바라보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의 끊임없이 사랑하시고 우리가 실수해도 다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볼 때 교회는 너무너무 소망스러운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도 틀림없이 초대교회를 바라보면서 절망했던 것입니다. 와, 이렇게 해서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로마 시대를 이렇게 벗어날 수 있을까? 이 시대를 우리가 뚫고 나갈 수 있을까? 어떻게 다른 곳에 가서 교회를 세울 수 있을까? 이런 절망을 굉장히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보이는 그런 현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교회는 더 든든히 서갔고 오늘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나라에까지, 알지 못하는 민족에까지 복음이 계속 전파되면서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그런 삶의 그런 역사를 계속 해왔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교회의 그런 그 모습만 본다면 아이고 이렇게 해서 뭐 뭐를 이룰 수 있겠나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계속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 우리의 끊임없이 사랑을 부어주시고 다시 또 기회를 주시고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 다시 소망을 바라보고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어서 겸손한 그런 그 마음을 갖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가운데 우리 안에 다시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또 사람을 세우며 또 이 시대를 변화시키는 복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개인적 욕심을 버리고 개인의 그런 정욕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구하는 그런 쾌락 때문에 일어나는 분쟁과 모든 싸움을 다 없애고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어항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항 목장의 최신의 목자님, 박세영 부목자님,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유영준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브이아이피를 인도해 주실 때마다 우리가 브이아이피를 잘 만나고 잘 영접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김신철 목자님네 새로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로아가 태어났는데 아이를 한번 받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너무너무 복잡하고 너무너무 정성도 많이 들고 또 키우는 그런 과정에 얼마나 많은 그런 수고가 필요합니까? 과연 잘 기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많은 그런 수고를 해야 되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사람을 구원시키는 것, 살리는 것인데 그게 뭐 쉬운 일입니까? 처음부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줄 알면서 계속 마음의 그런 준비를 하고 또 수고를 하고 노력을 하면서 정말로 영혼을 구원하고 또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런 일을 잘 감당해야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늘 어려운 줄 알면서도 일에 투자하고 마음을 쓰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런 열매를 더 풍성히 거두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런 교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모였을 때 교회라고 말씀하여 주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소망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였기 때문에 죄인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고 욕심내고 쾌락을 쫓고 세상과 짝하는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지만 주님께서 계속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셔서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말씀을 부어주시고 새로운 그런 변화의 그런 역사를 늘 끊임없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겸손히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가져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더 나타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풍성히 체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그런 그 모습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 때문에 계속 소망스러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계속 다음 세대 여러 곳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펼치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항 목장의 최신의 목자님, 박세영 부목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목장을 세워나갈 때마다 늘 기쁨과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을 함께 풍성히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 브이아이피들이 잘 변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유영준 선교사님, 오클랜드 항구에서 선원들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늘 담대한 그런 그 마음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동역자들을 세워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열매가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브이아이피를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에 대한 그런 소망을 더 크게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맡기실 때마다, 하나님이 만나게 하실 때마다 우리의 그런 그 마음에 결단하며 사람들을 잘 품고 변화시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 아이를 낳는 것도 참으로 어려운 일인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영혼을 구원하는 것 얼마나 어려운 일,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미리 다짐하고 준비하여서 아무리 어려운 그런 일이 있어도, 아무리 큰 그런 수고를 있어, 수고가 있어도 우리가 잘 감당하며 영혼 구원하여 제삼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은혜와 보람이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목요일 맞이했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그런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계획부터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필요 없는 일들은 마음속에 지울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필요 없는 사람도 만나지 않게 역사하시고 필요 없는 일에 휘말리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꼭 필요한 일, 소망스러운 일을 붙들고 열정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